전기차는 많이 늘었지만 충전시설은 여전히 부족한 상태죠. 수원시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가로등형 충전소를 도입했습니다. 길을 지나다 쉽게 들러 충전할 수 있고 충전 속도도 빠르다고 합니다. 김효승 기자가 보도합니다.
수원의 한 식당가 도로 위 주차장입니다. 최근 이곳이 전기차 이용자들의 아지트가 됐습니다. 평범해 보이는 가로등에 전기차 충전기가 설치된 덕분입니다.
주차를 하면서 그 충전할 수 있어서 좋았고, 그리고 충전 시간도 급속이라고 해가지고 금방 충전되더라고요. 커피 한 잔 먹으면서 충전도 다 돼서 정말 이용하기 좋았어요.
수원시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가로등과 충전기를 결합한 전기차 충전시설을 설치했습니다. 시민이 많이 오가는 거리 주차장 두 곳에 설치된 충전기는 접근성이 좋고 충전 속도도 기존의 일곱 배 이상으로 빨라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. 이십사 시간 누구나 들러 이용할 수 있는 건 물론이고 밤길 가로등과 범죄 예방을 위한 씨씨티비까지 설치해 일석삼조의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.
부지의 효율성 확보 및 전기 충전 회전율을 높여 시민들에게 전기 충전의 편리함을 제공할 수 있는 사업이고, 또한 보안등과 씨씨티비 설치로 안전까지.
수원시는 올해 가로등형 전기차 충전기를 시내 전역에 설치해 시민들의 이용을 늘려간다는 계획입니다. Btv 뉴스 김효승입니다.